안녕하세요. 오늘은 물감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중국에서 온 석채 물감인데요. 아주 좋다는 소문이 자자해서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엠보가 있는 스케치북에 쓰면은 그 엠보에 파진 홈으로 돌 가루가 뭉쳐져서 아주 느낌이 좋은 질감이 나타나거든요. 그래서 그런 어떤 효과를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 이 물감은 뭐 여러가지 색이 있는데 현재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물감은 브라운 시리즈 계열이네요. 블랙 시리즈 등 여러가지 시리즈 물감이 있는데 제가 쓴 물감은 브라운 시리즈 계열로 주로 브라운색과 뭐 아주 짙은 세피아색, 그러니까 블랙에 가까운 색까지 있는데 이 색 자체만으로는 그림을 다양한 컬러로 그려내지는 못할 것 같고, 어, 세피아 계열로, 계열로 브라운 계열로 어, 단색으로 그리는 데는 좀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이 색으로만 한번 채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스케치북은 이오이오 스케치북, 어, 아주 엠보가 짙은 스케치북을 사용할 거고요. 간단하게 인물을 그리면서 채색을 해볼 건데, 어, 마지막으로 결과물을 한번 봐주세요. 다 한 다음에 클로즈업해서 어떻게 느낌이 나오는지 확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그러면은 지켜봐 주시고요. 어, 결과물을 기대해 주세요. 중국말로는 sinours라고 하는 어, 이름인데, 어, 해석을 하자면은 뭐 오유, 우리의 고유 색깔, 뭐 우리의 예술, 뭐 이런 뜻이네요. 회사는 황창짜오라는 물감을 전문적으로 만드는 회사인데 중국에서는 꽤나 인지도가 있는 회사인 것 같아요. 날짜와 어, 사인을 하고요. 결과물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클로즈업에서 어, 보니까는 이런 효과가 나타나네요. 한 가지 컬러로 칠했는데 여러가지 다양한 색이 나타납니다. 아주 만족도 높은 물감입니다.